안녕하십니까. 생성형 에이아이와 함께하는 에이아이 혁신 챌린지에 이용약관 요약 에이아이를 출품한 원유찬입니다. 저희는 매일 수많은 서비스에 가입하며 약관의 동의 버튼을 누릅니다. 하지만 이 복잡하고 방대한 법률 텍스트 속에 숨겨진 독소 조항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합니다. 저희 이용약관 요약 에이아이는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 코딩 없이 클릭만으로 구현된 에이아이 변호사 앱이 사용자 대신 약관을 분석하고 잠재적인 위협을 즉시 경고합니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분석을 원하는 약관 텍스트를 입력창에 복사해 붙여넣습니다. 예시로 저는 쿠팡 이용약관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용약관을 붙여 넣은 후 결과 분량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희 앱은 이용약관을 요약하고 분석한 결과를 짧게, 보통, 길게 세 가지로 제공합니다. 오늘은 핵심을 빠르게 보기 위해 짧게 옵션을 선택하고 분석을 실행합니다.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약관의 종합 요약과 함께 사용자에게 유리한 점 다섯 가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불리한 점 다섯 가지가 구조화되어 출력됩니다. 이제 저희 앱의 핵심 가치, 사용자에게 실질적인 피해를 줄 수 있는 불리한 점 섹션을 확인하겠습니다. 첫째, 약관이 바뀌면 삼십 일 안에 거부 의사를 밝히지 않으면 자동으로 동의한 걸로 간주합니다. 둘째, 회원 탈퇴를 하면 남아있는 쿠팡 캐시는 전부 소멸하게 되고 환불도 불가능합니다. 셋째, 회사가 책임을 지지 않는 면책 조항이 아주 넓어서 중대한 과실이 아닌 이상 대부분 책임을 피할 수 있습니다. 넷째, 구매 확정이 되면 이의 제기가 거의 불가능해서 구매 자동 확정이 되면 환불이나 교환도 어려워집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쓴 리뷰나 게시물은 회사가 제한 없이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권리를 갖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아이 변호사 챗봇을 통해 구체적인 궁금증을 즉시 해결해 보겠습니다. 제가 실수로 회원 탈퇴하면 남은 쿠팡 캐시를 돌려받을 수 있나요? 챗봇은 해당 조항을 언급하며 환불은 불가하다고 명확하게 답변합니다. 단순 검색이 아닌 분석된 약관 기반의 전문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이용약관 요약 에이아이는 사용자에게 가장 실질적인 위협을 경고하며 법률의 장벽을 허무는 혁신적인 앱입니다. 저희 약관 파수꾼 팀은 코딩 없이 구현 가능한 AWS PartyRock의 잠재력을 극대화하여 안전한 디지털 환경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이상으로 시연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